화장품은 화장하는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화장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화장이 잘 되고 화장이 되면 이뻐 보이기는 하지만 개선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중년이 넘은 소비자들은 개선이 되는 화장품을 찾기 마련입니다. 내 얼굴에 찾아온 노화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화장한 상태로 해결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 노화는 점점 심해져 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모든 소비자들은 나이가 삼십, 사십이 넘어가면 개선이 되는 제품을 찾기 마련인데요. 따라서 기능성 화장품을 만나게 됩니다. 기능성 화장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은 이 제품이 효과가 있다, 주름이 펴진다, 리프팅이 된다 라고 말을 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몸이 하루아침에 달라질까요? 혹시 여러분 근육을 만들어 보거나 살을 찌어 보거나 살을 빼본 적이 있습니까? 살을 찌는 것도 살을 빼는 것도 근육을 만드는 것도 하루아침에 혹은 일주일 안에, 이주일 안에 되지 않습니다. 화장품이 피부에서 효과가 나타나려면, 진정한 방법으로 효과가 나타나려면 표피와 진피가 채워져야 하는데 표피가 한 번 바뀌는데 한 달이 걸립니다. 그런데 화장품을 샘플처럼 만들면 그것은 이, 삼 일밖에 쓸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 샘플을 사용한 사람이 적어도 한두 달을 써야 피부 생리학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기 마련인데 이, 삼 일 사용할 샘플의 양으로 효과가 있다, 효과 없다를 판단할 수 없죠. 근데 소비자는 피부 생리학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아, 주름이 펴진다고 하더니 주름이 안 펴져! 이렇게 말할 것이어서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들은 샘플을 만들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화장품을 덜어서 주는 게 아니라 본품을 무언가 한 가지를 누군가에게 전하면서 세럼이라면 삼 일 안에 다 발라봐라. 아침 저녁으로 네가 쓰는 화장품을 일단 놔두고 이 세럼만 아침 저녁으로 삼 일 안에 다 써봐라. 크림이라면 너가 갖고 있는 화장품을 일단 놔두고 이 크림을 일주일 안에 다 써봐라. 실험해봐라. 라고 영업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어도 본품 정도의 용량을 삼 일에 사용하거나 일주일에 사용해보면 피부가 달라져가는 것을 느낄 수 있지만 샘플 정도의 양은 삼 일이나 일주일 안에 피부의 변화를 느끼지 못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기능성 화장품은 리모사도 샘플을 만들지 않습니다.